아, 무료하다. 야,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아, 지갑에 사백 원 뿐인데. 밍. 어디 편하고 시급도 센 알바 없나? 어? 야야, 이거 봐. 뭔데? 한순간에 천만 원 버는 알바? 그럼 하루에 얼마를 번단 말이야? 야야, 여기 가보자. 여긴가? 띵동. 계, 계세요? 헉, 어서 오세요. 알바하러 오셨죠? 네네, 저희가 뭘 하면 되나요? 이 버튼만 누르면 되는 거예요. 버튼요? 버튼 누르는데 왜 천만 원 주는 거예요? 저 당장 누를래요. 눌러도 되죠? 한 가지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는 건 엄청나게 간단하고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거지만 사실은 버튼을 누르는 순간 느끼지 못할 정도의 미약한 전류가 흘러서 워프하는 거예요. 워프? 워프에서 오억 년간 혼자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서 그저 살다 오는 알바예요. 잠을 잘 수도 생명을 끝낼 수조차 없는 공간이죠. 아무런 할 일 없이 또렷한 의식으로 오억 년을 살다 와야 해요. 오억 년 계속 혼자서. 하지만 오억 년이 끝나는 순간 다시 이 세계로 돌아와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버튼을 누른 바로 그 직후로 원래대로 돌아와요. 시간도 몸도 그대로, 기억도 지워진 채. 어떻게 할 건가요? 응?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셔야지. 끝난 거예요? 뭐예요? <laughs> 여기 천만 원이요. 에? 뭐야? 진짜 그냥 버튼만 눌렀는데 천만 원이잖아. 아싸! 근데 뭐 아무것도 없었는데? 실제로는 오억 년을 경험하고 오신 거예요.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그럼요. 아싸, 또 천만 원! 아, 뭐야. 진짜 버튼만 눌렀는데 돈을 주잖아. 나도, 나도 할래. 뭐야, 아무 일도. 으아, 으아! 뭐야, 여기 어디야? 서, 설마, 진짜? 진짜 오억 년? 어떡해. 진짜일 리가 없잖아. 꿈인가? 아! 아니야, 어딘가 출구가 있을 거야.